자, 우리가 오늘 함께 사도행전 27장 27절로 마지막 절을 통해서 바울이 배를 옮겨 타고 가면서 이탈리아, 로마로 지금 쭉 가는 과정 속에 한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게 됩니다. 정말 절박한 상황에서 어떤 그 지도력을 발휘하는지, 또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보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을, 특별히 선교하는 사람을 어떻게 쓰시는가, 또 선교하는 사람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를 보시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를 발견하고 또 우리의 또 신앙의 길을, 또 특별히 선교의 길을 한번 다짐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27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지금 막 엄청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마다 멀미 많이 하잖아요. 차를 타도 멀미하고, 예를 들어서 버스나 자가용이나 또는 뭐 기차나 뭐 비행기나 이런 저런 타는 멀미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지간하면 멀미 안 하는 사람들도 멀미하는 것이 뭐냐면 배입니다. 배. 다른 것들은 거의 그냥 쭉 가거든요. 그런데 배는 앞으로 갈 때 앞에서 파도가 씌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옆에서도 파도가 이렇게 해서 앞으로 치고 옆으로 쳐서 얘가 배가 보통 이게 견디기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멀미, 나는 절대 멀미 안 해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멀미를 심하게 하는 것이 배입니다. 그래서 뭐 귀밑인지 뭔지 제일 많이 붙이는 때가 이제 배 탈 때예요. 여러분들 배 타는 사람들 보면 아주 막 가관입니다. 아주 별일 다 해요. 그래서 또 큰 배는 또 어디를 타야 또 뭐 덜 또 멀미하냐 찾고 아주 야단입니다. 그래서 배 여행을 해보시면 아주 기가 막힌 일들이 많이 있어요. 저도 목포에서 제주도까지 배로 가봤고, 평택에서 또 위해까지도, 중국 위해까지도 배로 가봤고, 또 여러 군데 배를 좀 타봤어요. 긴 시간 동안 타봤는데 아주 여러 가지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저쪽 그 인천에서도 백령도까지도 배를 타봤고, 배를 여러 군데 가봐서 배를 많이 타봤는데 배 타는 게 쉽지 않습니다. 동행하는 분들 중에 아주 어렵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근데 뭐 잘 확인된 건 아닌데 배를 탈 때 멀미하지 않는 방법이 확실한 방법이 하나 있대요. 뭔 줄 아세요? 이성이 손을 잡고 있으면 멀미 안 한다네.
<laughs> 그래서 절대로 둘이 같이 손잡고 있으면 멀미 안 하니까 이성을 붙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멀미한데 믿거나 말거나. 그렇게 해서 멀미 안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그래요. 하여튼 그래요. 굉장히 심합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제가 옛날에 제주도까지 배 타고 갈 때 한 7시간인가 탔던 것 같은데, 또 위에 갈 때도 저녁에 한 5시 정도 출발하면 아침에 도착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10시간 넘어가는데, 그렇게 가는 것도 막 지겹다 그러고 막 힘들다 그러고 멀미한다 그러고 막 그러고 막 그런데 제가 그 14일 동안 계속 막 엎으락뒤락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느꼈어요. 아, 지금 이렇게 배가 덜커덕 덜커덕 하는 거 보니까 어디 가까이 온다? 육지에 가까이 온다 하고 생각하고 물을 재어봤더니 대략 얼마 정도 돼요? 한 20길이 돼. 이게 여러분 한 20m 정도 보는 거예요. 한 20발 정도 된다는 거 쉽게 말하면 한 발, 사람이 보폭이 한 발이 얼마 정도 되는 줄 아세요? 길면 90cm 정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60, 70 되거든요. 그냥 대략 한 1m 정도 잡는 거라. 그러니까 20m 정도 된다. 그러면 20m 깊은데요? 깊지 않지. 그 배가 크니까 밑에 가장비가 많잖아요. 그 정도면 충분히 이제 육지 근처에 왔다는 거예요. 조금 가다가 또 되니 어떻게 됐어요? 이번 15발 정도 되는 거라. 점점 점 어떻게 돼요? 이제는 점점 점점 육지에 가까이 오고 있구나. 캄캄해서 밤 12시이기 때문에 안 보이지만 감각적으로 이 뱃사람들은 아, 지금 거의 어디 섬, 여기는 육지는 없고 어디 섬 어딘가에 가고 있는 것 같아 하는 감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더 가다 보면 바닷가 근처에 다 뭐가 있어요? 다 바위들이 있잖아요. 바닷가 깊은 바다에는 없지만 섬 근처에는 바위들이 있으니까 더 가다 보면 배를 정박하는 곳이 아닌 이상 다른 데는 바다 암초에 걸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각을 해가지고 고물로 닻을 내립니다. 그리고 더 이상 움직이다가는 앞이 안 보이니까 큰일 나겠다 싶어서 날이 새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사공들이 어때요? 이때쯤 도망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채 하고 거룻배를 받아야 돼요. 거룻배는 뭐예요? 각 여러분들 그 타이타닉 같은 보면은 큰 배 옆에 이렇게 달아놓는 보트들이 있잖아요. 이게 비상용 탈출 배야. 그걸 내려가지고 도망가려고 해요. 그걸 살짝 내리고 있는 거라. 그래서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이 사람들이 다 전문가들이잖아요. 뱃사공들이잖아. 이 사람들이 배를 조절 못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저 이란의 그 억류된 배도 그렇다잖아요. 19명인가 억류가 됐는데 풀어준다잖아요. 선장하고 배를 빼놓고는. 근데 다 올 수 있어요? 다 올 수 없어요?
최소 필수 요원이 13명 정도 필요하다잖아요. 이게 풀어줘도 배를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다 집에 못 오고 그 19명 중에 13명 남아서 그 배를 관리해야 되는 거라. 그래야 그게 풍랑이 오거나 되면 그 배를 안전하게 잘 지켜서 나중에 풀릴 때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집에 가야 해도 못 오는 상황이야. 똑같은 거야. 여기 지금 뱃사람들이 지키고 있어줘야 이 배를 좀 지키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는 좀 배를 좀 안다고 자기들은 물때를 안다고 때는 이때다 빨리 수영해서 나가자. 내일은 거룻배를 타고 나가자. 빨리빨리 살자 하고는 치사하게 도망가려고 그러는 거야. 뭐 어떤 생각이 나요? 지난번 세월호 때 생각나는 거야. 세월호 때 이 뱃사람들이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선장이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그럼 선장이 나와갖고 뭐하고 앉아있어요? 젖은 돈 세고 앉아있는 거야. 이게 선장이냐고 세상에. 거기서 애들이 몇백 명이 죽어가고 있는데 지는 선장 아닌 척하고 딱 구출돼가지고 밖에 나와가지고 돈 세고 앉아있어. 그게 사람이냐고. 마지막까지 선장이 거기 있어야지. 뱃사람들이 거기 있어야지. 얼마나 사람들이 참 그래요? 세월의 사람들은 똑같은 사람이 여기 있는 거야. 지금 나왔어. 나와서 나오려고 그러니까 바울이 말립니다. 저 사람들을 잡으시오. 저 사람들도 지금 우리 모두가 배를 누가 다룰 수 없으니까 큰일 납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서 떼어버립니다. 다시는 너도 나도 못하게 끝까지 여기서 함께 운명 공동체가 된다고 배줄을 끊어버려요. 그 구명정을. 그래가지고 날이 새어가며 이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합니다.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며칠이다? 14일째다. 음식 먹기를 권하면서 먹어라 이제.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먹어라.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복기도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니까 그들도 그제서야 어때요? 안심하고 받아 먹게 되었다. 지금까지는 뭐 바울이 여기 거기 가지 맙시다. 거기 가면 위험하니까 여기서 있다가 좀 파도가 잠잠해지면 갑시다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이 알긴 뭘 알아요. 우리가 볼 때 여기 잘 백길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닌데 조금만 더 가면 겨울을 나기에 과동이란 말이 겨울을 지내기에 그 말이거든요. 겨울을 나기에 완벽한 참 좋은 그런 미항이 있으니 갑시다. 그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세계 3대 미항 그러잖아요. 저 뭐 시드니항 뭐 저쪽 여러분이 아신 그 나폴리라는 이런 항구가 있잖아요. 이건 선원들이 지어진 이름이야. 거기 가면 자기들이 쉬기에 좋은 조건이 있다. 그래서 선원들이 가기를 좋아하는 항구. 그래서 세계 3대 미항, 아름다운 항구가 아니라 선원들이 쉬기 좋은 그런 곳이란 말이죠.
그런 것처럼 자기들이 아, 여기가 좋은데 왜 그거 가자 그래요? 하고 바울의 말 무시했다가 온판 고생했잖아요. 자기들 화물 다 잃어버리고 배에 있는 화물 다 잃어버리고 14일 동안 쫄쫄 굶고 그냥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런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지게 되는 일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바울의 말을 귓등으로 안 들었다가 큰 낭패를 봤는데 이제 와서는 바울이 야, 저 사람들 놓치면 큰일 나, 우리 다 죽어. 저 사람 못 도망가게 빨리 저 거름배 다 줄을 끊어버려. 끊어버리고 저 사람들 이제 앉아서 걱정하지 말고 밥 먹어. 그리고 다 기도해서 축사해주고 밥 먹게 하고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목사님 하던 대로 그대로 아멘 하고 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모두 몇 명이었다? 276명이더라. 거의 300명 가까이 되는 숫자가 죽을 고생하고 있는 거죠. 근데 목숨은 아무 문제가 없고 여기 뭐 하나도 상하지 않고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다 온전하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실컷 먹고 이제 육지에 상륙을 해야 되니까 배를 더 가볍게 해야 되거든요. 나머지 모든 먹거리는 어떻게 해요? 다 집어 던집니다. 다 집어 던지고 이제 살아날 거니까 이제 더 이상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다 집어 던져서 배를 가볍게 했습니다. 날이 샜어요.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 것으로 의논을 합니다. 그래서 닻을 끊어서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서 이제 해안을 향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무슨 바람에 의해서 이제 돛을 해서 우리 돛단배 그러잖아요. 돛을 달고 그 바람에 의해서 이제 해안으로 밀려 들어갈 작전을 펴고 지금 열심히 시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게 됩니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어떻게 합니까 이제? 군인들은 아, 이러고 있다가 우리가 우왕좌왕하고 있다가는 무슨 일이 생기겠다? 여기에 죄수들이 있으니 이놈들이 그 틈새를 보고 어떻게 하겠다? 도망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앞에는 누가 저그들만 살라고 못된 사공들이 도망가려고 했고 이제는 누가? 죄수들이 여기 지금 진퇴양난이니까 여기 괜히 있지 말고 우리가 좀 눈치껏 봐가지고 빨리 튀자. 그러면 우리는 도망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떡합니까? 야, 그러면 우리가 죄수를 놓치면 우리가 나중에 큰 봉변을 당하니까 어떡하자? 죄수들을 죽여버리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백부장이 죄수들을 죽이면 누구도 죽어야 돼요? 바울도 죽여야 하잖아요. 근데 바울이 아까 율리오 그 백부장이 어땠어요? 바울에게 선처를 베풀었잖아요. 섬에 갔을 때 가서 대접받고 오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다 바울을 이렇게 봐줬잖아요. 근데 누구를 죽인다고 했다가 잘못하면 누구를 죽이게 돼요? 바울을 죽이게 되니까 바울을 생각해서 그러지 마라 해가지고 어떻게 명령해요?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은 다 물에 뛰어내려서 먼저 육지에 다 가라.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남은 사람들은 이제 수영을 못하는 사람들 어떻게 해요? 널조가 거기에는 각종 물에 뜨는 모든 것들을 다 이용해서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해서 나가게 하니 어떻게 해요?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해서 아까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어떻게 해요? 구조되었다는 겁니다. 한 명도 뭐 하나 상하지 않고 머리카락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뭐 14일 동안 쫄쫄 굶고 하마터면 사공들만 도망갈 뻔했고 하마터면 죄인으로 도망갈 뻔했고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이 많이 있었는데 또 많은 걸 다 버리고 잃어버린 것도 많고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보긴 봤는데 그런 거 저런 거 다 접고 정말 바울이 말한 대로, 정확히 말하면 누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낯설고 물설지만 어떤 희한한 한 섬에 가게 됩니다. 나중에 가서 보니까 그 섬의 이름이 뭐예요? 멜리데라고 하는 섬이었는데 거기서 또 무슨 일이 생깁니다. 무슨 일이 생기는지는 다음 주에 볼 거예요. 그래서 희한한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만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 첫 번째로 정말 죽을 것 같아. 정말 이 상황이 끝날 것 같지 않아. 그런데 반드시 끝은 있다. 우리 그런 얘기잖아요. 내가 너무 어려울 때 나는 점점 점점 더 깊은 굴 속에 들어가는 것 같아. 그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소망의 사람들은 뭐라고 말해요? 여기는 굴이 아니고 터널이야. 굴은 어때요? 끝이 없잖아요. 근데 터널은 어때요? 끝이 있잖아요. 반드시 건너 맞은편에 있잖아요. 그것처럼 절대로 끝날 것 같지 않은, 여러분 생각해보면 14일 동안 깜깜한, 낮에도 깜깜하고 밤에도 깜깜해서 막 풍랑에 의해서 도대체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끝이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갑자기 처음에는 20발 되고 15발 되고 점점 점점 육지에 가까이 오는 것이 느껴졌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모든 고난에는 뭐가 있다? 끝이 있다. 끝이 있게 돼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치사하게 뱃사공들이 도망가려고 그랬잖아요. 한번 다시 운명 공동체. 우리가 살면은 가능하면 좀 우리가 함께 한 식구임을 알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운명 공동체. 오늘 제가 잠깐만 나갔다 오려고 그러는데 하루 종일 뛰어다녔는데요. 돌아오는 16일 날 아산 기독교연합회 시무식 겸 신년 환영회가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냥 모여서 예배만 드리지 말고 뭔가 좋은 일을 좀 해봅시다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아산시에 한 400개 정도 교회가 있는데 한 40% 정도에게, 50% 안 되고 200개는 아니고 한 150개 정도 교회가 좀 어렵다고 치고 150개 교회 명절세라고 좀 떡을 좀 돌립시다 그런 안을 했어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죠? 그래서 돈을 좀 걷어옵시다 했고 오늘 하루 동안 하루 종일 걷어서 150개 교회 돌릴 떡값을 오늘 다 떡값을 받아왔어 가서 하는 얘기들이 그래요. 그래도 참 다들 어렵다고 난리치는데 그래요? 아이고 어려운 교인이 명절 저희가 그래요? 그러면 아이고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해야죠 하고는 선뜻 돈들을 주셔서 그걸 전화로 할 수가 없잖아요. 질질 쫓아가가지고 돈을 받으러 뛰어다니는 하루 종일 그러다가 지금 제가 지금 막 갑자기 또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면 되냐고 밥 사준다고 밥도 얻어먹고 지금 왔어요. 그래서 어려우면 더 협력을 해야지. 그렇지 않아도 지금 뭐 무슨 좋은 일 알게 돼서 할 것 같은데 연락이 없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다고 이런 분도 계시고, 야, 참 사람들이 참 목사님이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은혜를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그냥 150개 교회를 돌릴 떡을 하루 만에 떡값을 마련했다니까 그래서 내가 한 거 아니라 함께 갔으면 그랬지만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얘기해서 오늘 바로 가서 그래 한번 거들어 가봅시다. 그랬더니 바로 되는 거야 그게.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같이 가야지. 자기들이 뭐 배를 좀 알고 자기들은 뭐 좀 컨트롤할 줄 안다고 자기들만 배를 끊어가지고 도망간다는 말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점점 점점 세상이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미안하지만 어떤 세상이 올지 몰라요. 근데 그렇다고 내가 좀 능력이 있다고 나는 뭐 좀 수영을 할 줄 안다고 나는 배를 좀 달릴 줄 안다고 나는 뭐 좀 한다고 나만 살겠다고 가면 틀린다는 거죠. 끝까지 함께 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 바울이 말했잖아요. 걱정하지 마시오. 안심하고 받아드시오. 그리고 모두가 배불러서 이제 더 이상 못 먹는 건 버릴 정도로 그렇게 원 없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로 끝까지 굶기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지켜주시는 사람을 세우신다. 이 백부장 이방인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살리기 위해서, 사실 여러분들 똑같은 상황이 있었잖아요. 정말 정말 중요한 말씀이 나온 거. 여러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어디서 나왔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바울과 실라가 자기들은 동쪽으로 선교를 올라버렸거든요. 하나님께서 서쪽으로 방향을 돌렸어요. 그럼 서쪽으로 간 첫 번째 동네, 무슨 동네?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여자애를 고쳐주고 가서 전도했단 말이죠. 근데 실컷 두드려 맞고 억울하게 또 그 감옥까지 갔잖아요. 한밤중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는 동쪽으로 간다는데 하나님 서쪽으로 보내가지고 오자마자 첫 동네에서 이게 뭡니까? 하고는 처량하게 있을만도 한데 둘이 앉아서 오밤중에 뭐 했어요? 찬양했잖아요. 그러니 갑자기 막 옥이 흔들리고 막 옥문이 터지고 착고가 풀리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럴 때 누가? 간수장인가? 아이고, 이러다가 죄인들 다 도망가겠다. 죄인들 도망가버리면 우리가 죄인들을 못 지켰다고 나중에 큰 벌 다 받게 생겼으니 차라리 내가 자결해서 순직하자. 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죄인들이 나를 죽인 걸로 치면 나는 죽더라도 우리 식구는 살지 않겠냐라고 생각하고 죽으려고 그랬잖아요. 그때 바울이 뭐라 그래요? 우리 아무도 안 도망갔으니까 죽지 말라고, 자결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지 깜짝 놀란 거예요. 풀려서면 당연히 다른 죄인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도망가지. 근데 안 도망가요. 희한한 죄인들이네. 안 도망가는 거예요. 쫓아가갖고 무릎을 꿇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할 때 나왔던 말씀이 뭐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얘기 듣고 자기 집으로 바로 모시고 가잖아요. 그 상처를 다 씻겨주고 거기서 말씀 다 듣고 거기서 세례를 다 받고 온 집안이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그 유명한 말씀이 거기서 나오게 된 거라. 그러니까 다들 지금 그러는 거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가 막히게 그 뭐 간수장인가 예수를 믿었냐 안 믿었잖아요. 그때까지는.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을 그렇게 지켜주시잖아요. 여기도 백부장이 뭐 예수 믿었단 말이 없잖아요. 그런데 얼마나 죄수들이 도망가면 자기가 그런 책임을 또 져야 되기 때문에 죽일 수 있잖아요. 그래도 누가 뭐라고 그랬죠. 그런데 바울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특별히 missionary 선교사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사람들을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기가 막힌 일꾼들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당당하게 나가면 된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사람의 예언대로 한 명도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고 수영을 하면 수영하는 사람대로, 수영을 못하면 못하는 사람대로 어쨌든 다 아무도 상하지 않고 모두 다 상륙하게 됐다는 거야. 그 숫자가 뭐 한두 명도 아니고 몇 명이래요? 276명이래요. 굉장한 숫자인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이 다 굶어 죽지 않고 익사하지 않고 다 안전하게, 비록 중간에 <laughs> 고생을 했지만 다 안착하게 됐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는 정말 대단하시다. 하나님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한번 기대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